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직을 한 번 했는데 내가 그때 스카웃이 되어서 좀 좋은 조건으로 승진도 하고 연봉도 많이 올려서 이직을 했단 말이야. 이직을 하게 되면 보통 마지막 출근날 임원분들 찾아가서 인사를 하잖아. 그때 두 명의 상무가 있어서 내가 찾아가서 인사를 했는데 한 분은 "네가 잘 돼서 나도 기쁘다" 이렇게 덕담을 해주셨어. 그런데 다른 한 분은 나에게 뭐라 그랬냐면, 물론 진짜로 그러란 얘기는 아니었겠지만 "앞으로 네가 받는 연봉의 십 퍼센트를 나한테 입금해. 아니면 내가 너를 이 업계에서 다시는 고개도 못 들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." <laughs> 그렇게 악담을 하는 거야. 이렇게 한 회사에서 임원이 된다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원이 된 분들이 다 굉장히 훌륭하거나 똑똑하거나 인성이 좋다거나 이렇진 않은 것 같아. 이게 문제가 뭐냐면 윗사람이 되게 일을 못한다던가 아니면 인성이 바닥이라던가 이렇게 별로일 때 그 밑에 사람들이 되게 자꾸 퇴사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여기서 그렇게 뼈 빠지게 죽어라 일해서 얻을 수 있는 결과가 결국 저 사람의 모습인가? 내 미래가 고작 저건가? 이런 생각이 들어서 퇴사를 결심하게 되는 것 같아. 우리가 윗사람이 된다면 나의 그 첫 번째 상무님처럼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 만한 모범이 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. 우리 회사가 아무리 힘들고 빡세고 연봉이 좀 낮더라도 다들 열심히 나도 저 임원분처럼 될 거야 이러면서 열심히 다닐 수 있겠지? 그럼 오늘도 화이팅!